<laughs> 네, 용우가 국을 보조하네요. 네, 국도 있다고 합니다. 네, 오늘 요리한 거는 음,
이거 먹으면 안 되나?
이게 뭐죠? <laughs> 네, 소고기를 곽장로가 사와서 이렇게 소고기국을 끓였습니다.
누나 먹어야 될 겁니다. 채식가지고 채식주의자. 한강에 채식주의자라는 책으로 유명하거든.
네, 무랑 오늘 토란을 사와서 토란을 데친 다음에 이렇게 다시 넣었습니다.
이번에 한강에 경주 빨갱이 걸로 봤는데 오늘 채식주의자 아닌 것 같아.
토란을 데친 다음에 이렇게 넣고 소고기 넣고 음, 파도 넣고 대파
노벨문학상 받았대.
야, 그거를 무슨
넣고 무를 넣고 고추 넣고 생강이 많이 들어간 것 같다고 용우가 말했습니다. 생강향이 많이 난다고 했는데
사람 이름이 한강이야, 한강.
아, 한강이야?
마늘이 좀 적어서 마늘이 적어서 생강으로 <laughs> 맛을 냈습니다.
한강에
네, 오늘 소고기를 오랜만에 사서 또 토란도 이렇게 넣고 끓여서 시원할 것 같습니다. 네, 금세 끓여서 냈더니 곽장로는
아, 근데 생강향이 너무 강해.
네, 생강향이 강하다고 하네요. 곽장로는 또 깊은 맛이 덜하다고 하고.
맛의 밸런스가 전혀 안 맞아. 탈락드리겠습니다.
네.
입니다.
네, 동안 이렇게
엄마 흑백요리사 안
파를 샀는데 네, 파를 이렇게 무치고 있습니다. 네, 간장을 넣고 지금 고춧가루도 이렇게 넣었습니다.
아빠가 무슨 생각났어, 맞지?
네, 이렇게 해서
그렇죠. 그래서 이만짜리가 작다.
아, 결혼됐구나. 그러면 다, 다 일하네.
어, 코를 고기가 나왔어. 아, 내가 그 목구멍 때문에
응, 응.
네, 고춧가루를 해서 이렇게
칙했거든.
고기도 시원하네.
무쳐볼게요. 그리고 너무 파만 있는 것 같아서 배추를 이렇게 조금 곁들여서 하려고 합니다. 네, 새콤하게 식초도 좀 넣어 볼게요. 예, 셀카봉을 사주셨는데 제가 <laughs> 셀카봉이 좀 불편해서 지금 셀카봉 설치하려고 하니까 제 얼굴과 또 야채 같이 나오게 하기 좀 어려워서 제가 빼는 순간에 <laughs> 촬영에 들어갔습니다.
이제 과학, 뭐 물리학, 화학 이런 데서만 가봤지. 내가 노벨상
네, 식초 꺼내고 <laughs> 있습니다. 네, 셀카봉으로 고정시켜 두니까 제 얼굴이 또 제 얼굴을 <laughs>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네?
무는 안 안 먹고 사람 엄마 생강을 너무 많이 넣어서 녹았어. 생강을 너무 많이 넣었어.
어, 미안. 제 얼굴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또 재료가 안 나오고 그래서 네, 제가 손으로 하는 게 익숙해서 <laughs> 손으로 또 하고 있네요. <laughs> 네, 셀카봉 주셔서 감사합니다. 무가 아, 조금 사놨던 거라 그런가 또 미안.
어.
다음에 또 싱싱한 무로 할게. 급해서
무 생각 맛이 나. 내가 그 약간 엄마 그 곰과 호랑이 설화에 나오는 곰이 된 느낌이야.
네, 식초를 좀 넣었습니다. 용호 엄마가 계속 말해야 되는데 그 대답해 준 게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.
나는 나는 방송에 이거 맛없다는 게 좀 잘 전해지길 원해서.
음, 맛이 없다고 하네요.
네, 방송에 국이 맛없는 게 잘 전해지는
네, 용호야, 방송 때는 맛있다고 좀 얘기해 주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사실대로 말해야 되거든요.
네, 지금 찾고 있는 거는 개복숭아인데 <laughs> 앞에 있네. 네, 동생이 생강을 먹어야지 비염이 치료가 되거든. 이해해 주세요.
다 먹었습니다.
네, 네, 이렇게 개복숭아를 좀 <laughs> 넣어볼게요. 어, 여기서 좀 안 씻으면 좋겠는데 지금 음식이 있어서 세면대에 가서 좀 씻고.
내일 하루 쉬고.
네, 이렇게 파를 개복숭아 액기스를 좀 넣었습니다. 네, 매실 액기스도 <laughs> 가져올게요. 매실 액기스도 좀 넣어볼게요.
와.
네, 세카봉 끼우면 되는데 제가 끼우고 빼고 하기 좀 힘들어서 지금 손에 들고 하고 있습니다.
고기 맛있네.
이해해 주세요.
맛있는 고기.
또 세카봉 끼우니까 제 얼굴이 반톤만 이렇게 잘려서 나와서 음, 손에, 손에 용호가 다시 맛있다고 하네요.
엄마 국도 진짜 먹으니까 맛있네. 다 먹었어요.
자꾸 먹으니까 맛있다고 합니다. 여보, 매실 같은 거 따를 때 조금 너무 세게 닫으니까 내가 열 때 힘드네요. 좀 살짝 닫아주세요. 네, 매실을 좀 부었습니다. 네, 그래서 맛있게 지금 무치고 있습니다. 어디지? <laughs> 네, 무치실 때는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좋다고 좀 덜 흐물해지고 예, 아삭아삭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이제 또 참기름도 또 <laughs> 넣어야 되겠네요. 재료를 미리 준비해 둬야 되는데 예, 이렇게 또 <laughs> 참기름을 열고 있습니다. 예, 도와주시는 분이 없어서 <laughs> 제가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열고 있습니다. 이제 통깨를 좀 넣어 볼게요.
지금 새콤하라고 식초도 넣고 또 간장도 넣고 해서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통깨를 <laughs> 잔뜩 뿌렸습니다. 뿌렸습니다. 음, 맛있게 됐네요. 또 마늘도 있으면 마늘을 빻아서 넣으면 되는데 지금 마늘이 없어서 마늘은 생략할게요. <laughs> 또 이제 이 삼배추를 씻어서 무쳐, 어, 같이 무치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삼배추를 씻어서 된장에 또 담싸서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소고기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온 가족이 지금 소고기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네, 소고기를 많이 건져줘서 이렇게 소고기가 이렇게 많이 넣고 끓여서 지금 맛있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샬롬. 호주에서 샤넬님까지 또 시청해 주시고 또 좋은 글 올려주셔서 제 요리 사랑하신다고 <laughs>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Angel Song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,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하트 감사합니다.